안녕하세요, 이지쌤이에요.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파워포인트 디자인은 바로 이렇게 이미지를 내 마음대로 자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전에 이미지를 예쁘게 그리고 다양하게 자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것의 응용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죠. 시작하기 전에 이지쌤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일단 제일 먼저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셔야 하는 것은 내가 넣고자 하는 이미지의 모양처럼 도형을 삽입해 주셔야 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뭔가 물결 무늬처럼 곡선이 되어 있죠. 이런 도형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만들 거예요. 이런 도형은 파워포인트 안에는 없는 도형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만드는 과정이 약간은 어려우면서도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삽입. 도형에 들어가셔서 일단 직사각형 도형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것을 천천히 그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길게 그리기만 하면 끝인데요. 이후에는 이것을 점 편집이라고 하는 기능을 활용해서 곡선으로 바꿔 줄 거예요. 어떻게 바꿔 줄 거냐. 같이 해 볼게요. 도형 선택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그리고 점 편집. 이라고 하는 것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누르면 왼쪽, 오른쪽, 하단 전부 다 꼭지점에 검정색 점이 생기게 돼요. 이 점은 말 그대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마음대로 만들어줄 수 있게끔 해주는 아주 중요한 도형입니다. 그런데 여기 왼쪽 상단이든 검정색 점을 톡 누르시면 여기에 하얀색 점이 생기죠. 이 부분들을 움직이시면 여기에 있는 도형들이 곡선의 형태로 바뀌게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일단 왼쪽 상단에 있는 여기 있는 이 하얀색 네모를 선택해서 이동시켜 볼게요 위쪽으로 살짝 이동시켰더니 뭔가 휘어지죠 자 기준이 어떤 기준이냐면 오른쪽과 왼쪽에 있는 이 기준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왼쪽 상단이 좀더 튀어나오게끔 하려면 좀더 이렇게 벗어나게끔 이렇게 일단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쭉 아래쪽으로 갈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하니까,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 검정색 점을 선택하시고, 다시 한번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동시켜 주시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뭔가 흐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렇죠? 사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똑같은 모양으로 만든다는 것 자체가, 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다면, 아래쪽에 있는 것은 어떨까요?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아래쪽에 있는 것은 위쪽으로 살짝만 올라갈 수 있게끔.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검정색 점을 눌러서, 아래쪽으로 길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거죠. 그러면, 뭔가 흐르는 듯한 느낌의 모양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만 더 상세하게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하나하나 조절을 해줘야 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약간의 좀 인내심을 가지고 그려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줬죠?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바깥쪽으로 통 눌러주면 이렇게 흐르는 듯한 느낌이 나오게 되고요. 만약에 난 이것을 좀 좁혀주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좁혀주시면 됩니다. 모양이 완벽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뭐, 정말 정교하게 하신다면 파워포인트가 아니라 일러스트 같은 걸로 하시는 게 낫겠죠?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진을 넣어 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여기 안에 있는 도형에 이미지를 넣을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삽입 그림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주제의 이미지를 가지고 옵니다. 일단, 이렇게 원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왔죠. 그 다음, 이미지의 좌우 폭을 도형의 좌우 폭과 똑같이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죠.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맨 뒤로 보내기를 해서 도형부터 맨 뒤로 보내기를 한 뒤에 앞에 있는 도형이 보이게끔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미지를 먼저 선택한 뒤에 도형을 선택해주시는 겁니다. 쉬프트 키를 눌러서 두 개의 개체를 한꺼번에 선택을 해줬죠. 그 다음 상단에 있는 도형 서식 들어가셔서 도형 병합이라고 하는 것을 해주시는 겁니다. 도형 병합을 하시게 되면 이미지와 도형이 결합되고 잘라지게 되는 거예요. 통합을 하게 되도 되고요. 결합, 조각, 교차 이런 방식으로 이미지를 내가 만든 도형의 모양에 맞춰서 잘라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이렇게 잘리게 된 것을 볼수 있고요. 만약에 나는 이 안에 있는 이미지의 위치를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림서식 자르기를 눌러서 위쪽으로 살짝만 이동만 시켜줘도 위쪽 아래쪽으로 이동만 시켜줘도 다시 한번 조절을 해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쉽죠? 이런 방식으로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이 방법은 파워포인트 2013버전 이상이신 분들만 활용해 주실 수 있는데 그 이하 버전이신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먼저 이미지의 크기를 도형의 왼쪽과 오른쪽 사이즈만큼 키워 줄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미지의 영역을요, 도형의 상하 폭과 똑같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이미지를 선택해 주시고 상단에 그림서식 들어가셔서 자르기, 위에 있는 검정색 바를 눌러서 여기 뒤에 도형 보이시죠? 도형의 위쪽과 그리고 아래쪽 모양에 맞춰서 잘라 주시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잘라 줬죠 그 다음 이것을 그대로 복사를 해 볼게요 잘라내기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도형 선택 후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선 없음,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그리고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복사했었던 것은 클립보드라고 하는 곳에 임시 저장이 되는데요. 여기 있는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아래쪽에 클립보드라고 있어요. 방금 전에 복사한 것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클립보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클립보드에 저장되었던 것이 이렇게 도형 안에 들어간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도형 안에 사진 이미지를 넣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단 주의해야 될 점은 이 크기를 키우잖아요. 모양이 굉장히 틀어진다는 점. 그러기 때문에 원래의 원형을 꼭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만약에 수정을 하고 싶다면 여기 이 범위 내에서만 수정을 해주셔야 한다는 거. 이렇게 안 그러면 모양이 완전히 틀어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후에는 제가 만든 PPT 형식을 보면 여기에 선 도형이 들어가고 도형을 넣어서 만들었잖아요. 이것까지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보통 이런 이미지를 만들 때는 여기 사진 안에 있는 어떠한 뭐 인물이나 뭐 사물 같은 것들을 설명할 때 많이 쓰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삽입, 도형에 들어가셔서 여기 있는 도형 중에 저는 여기에서 설명선 선, 테두리 없음이라고 하는 도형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선에 모양을 이렇게 됐죠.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들어가셔서 선은 검정색으로, 그리고 채우기는 뭐 그냥 회색 이런 걸 해도 괜찮겠네요. 그리고 여기에 텍스트 입력 글꼴 키워주시고요. 이런 방식으로 글꼴은 에코, 에스코어, 드림, 채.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하나하나 뭔가 설명할 수 있는 이런 도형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그대로 컨트롤 키 누른 채 복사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가져가기만 하면 끝나는 거죠. 어떤가? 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런 방식으로 PPT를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확인해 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약간 좀 응용을 좀해 볼까요? 여기를 보시면은 왼쪽에는 그래프가 들어가고요 오른쪽에는 이런 이미지가 만들어졌는데 이미지도 사진 이미지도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자이 사진 이미지가 휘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 도형을 하나 그리시고 그리고 그 도형 자체를 이렇게 휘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 거죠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파일은 제가 댓글에 다운로드 링크를 만들어둘게요. 그리고 그 다운로드 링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면 되는 겁니다. 일단 오른쪽에 도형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도형, 네모 도형을 이렇게 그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뭘 해야 된다고 그랬죠? 바로 전편집을 해야 된다고 했죠. 마우스 오른쪽 전편집에 들어가셔서 왼쪽 상단에 있는 검정색 점을 톡 클릭한 뒤에 하얀색 점을 움직여서 이렇게 휘어지게끔 하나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 왼쪽 하단에 있는 점을 콕클 선택해서 휘어나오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리고 마우스를 바깥쪽으로 통 눌러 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잘려지는 것을 볼수 있고요. 이후에는 어떻게 하느냐? 전체적으로 사진의 크기를 키워 주시고, 사진 먼저 선택 후에 도형을 선택하시고, 도형 서식, 도형 병합, 교차를 눌러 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잘려지게 된 것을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도 멋있게 파워포인트 디자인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전편집이라고 하는 기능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전편집 기능을 잘 한번 응용해 보시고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파워포인트를 좋아하는 이지쌤이었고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